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동산지인의 김영학입니다.
안녕하세요. 박 원장입니다.
원정씨 같은 경우도 집을 많이 보러 다니셨죠?
네네, 엄청요. 그래서, 아, 이 집에서는 또 뭐를 봐야 되나.
네.
항상 그게 늘 고민이에요. 어, 뭘 조심해야 되나.
네네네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집을 볼 때 어떤 걸 유념해서 봐야 되는지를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원정씨 같은 경우는 집 보러 가면 제일 먼저 뭘 먼저 보나요?
일단 저는 현관 먼저 문 열고 들어가잖아요.
현관 왜요? 네.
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문이라든지 이런 걸 볼 이유가 전혀 없죠. 근데 이제 재건축 아파트를 보다 보면 문 틈 있는 데라든지 이런 게 안 맞아요. 경첩 있는 데가. 그래서 그런 거라든지 문이 내려앉았다든지 또 네네.
음, 음. 현관문을 열었을 때 삐걱 소리가 나는지.
네네, 높이가 안 맞아가지고 또 턱에 걸쳐져 있다든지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그 집 분위기를 보는 거죠.
음, 네. 네. 일단 집을 볼 때는 그 안에 있는 집기들은 다 없다 생각을 하고 투명도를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지 않을까요?
너무 어려워요, 그게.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누수가 있는지 몰랐는데 막상 가니까 누수가 있어가지고 도배를 했는데 다시 물이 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올해죠. 이사를 했는데 <laughs> 한 이 개월 살았는데 그때 아래층에서 전화가 온 거죠. 천장에 물이 이제 얼룩이 생겼어요. 이렇게 말씀 전화가 왔더라고요. 지금 사진에 나가고 있는데 화장실을 이제 <laughs> 방수공사를 새로 싹 했고요.
어,
네, 그리고 아래층에 도배까지 해준 경험이 있었는데 제가 보니까 우리가 집을 사잖아요.
어, 음, 네네.
그러면 가능하면 아래층에 내려가서 화장실 천장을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게 사실 너무 어렵지 않나요?
그런데 어렵죠. 물론 어려운데 욕조에 실리콘을 이렇게 바른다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머리에서 물이 한 방울 똑 떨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어 그래서 딱 보니까 천장에 보니까 물이 한 방울씩 새고 있었던 거예요.
아하.
그런데 문제는 거기가 세입자가 살고 계셨는데 그 얘기를 안 했던 거죠.
아, 네. 오,
몰랐어요. 위에 집에서 화장실 누수가 있는지를 몰랐어요. 제가 실리콘 바르면서 알았어요.
음, 음.
네, 실리콘도 바르셨어요.
<laughs> 우리는 너무 천하무적이야.
<laughs> 아니고 우리 대표님께서 항상 하시는 말이 나중에는 못하니까 지금 경험할 수 있는 건 다 해라 하시더라고요.
네, 네. 언니, 저도 페인트 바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그거 하다 말고 이제 우리 화장실 여러분들 아시죠? 천장에 보면 이렇게 나무 이렇게 돼 있어요. 그거 그 부분을 이제 열고 이렇게 머리를 집어 넣어가지고 이렇게 사진 보이시죠?
네네네. 네.
사진을 막 봤어요. 보니까 이게 이렇게 화장실 천장이죠. 거기에 이렇게 물방울이 딱 맺혀져 있었던 거예요.
아, 음,
그러면 위에서 누수가 있었단 말인 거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내가 살려고 하는 집 아래층에 가서 그 천장을 봤어.
음, 음.
근데 물이 약간 고여 있는 게 만약에 있다 하면 이 집은 내가 살려고 하는 집은 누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아니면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네. 근데, 아, 너무 어려운 방법이에요.
네. 그런가요? 그때는 <laughs> 띵동 해가지고 과일 하나 사들고 가서 저기 천장만 보면 안 될까요?
<laughs> 네. 네.
하면 안 되나?
또 그러면 또 밤에 또 가야 되잖아요.
굳이 밤에는.
낮에 일하러 갈 수도 있는데.
아, 그렇죠.
저도 이제 집을 이렇게 몇 개 보러 다녀보니까 세입자가 사셨던 집하고 그다음에 주인이 사셨던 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쵸. 음, 맞아요. 당연하죠. 관리가 다르죠.
네. 관리도 다르지만 주인분이 모르는 경우가 많았어요.
음, 음,
세입자분이 나가시고 또 제가 세입자분을 맞췄어요.
음, 음.
근데 이제 딱 이사하고 나니까 그날 또 바로 전화가 오던데요. 싱크대에 보면 그 탈수기 있잖아요. 요즘 새로운 아파트들은 그게 안 돌아간다라는 거죠.
네, 네, 네.
계약할 때 몰랐어요.
어, 어, 음,
그리고 또 한, 한 일주일 지났나 또 전화가 왔어요. 세입자분한테.
음, 네.
<laughs> 지금 가스레인지 있죠. 이게 잘 안 켜진대요.
와.
그래가지고 또 교체해드렸어요. 그냥 또 한, 한 달 있으니까 또 전화가 오신 거예요. 보일러가 또 안 된다네. <laughs>
항상 소장님들 저는 가서 강조하시는 게 보일러 바꾼 지 한 달 됐다 이러시는데 저는 궁금했어요.
아, 어.
보일러.
거기 날짜 적혀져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걸 보통 그렇게 그 말만 듣고 하잖아요. 꼭 날짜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저는 또 여름에 집을 샀어요.
<laughs>
걔 지금 겨울에 이제 추워가지고 집에 보일러를 딱 틀었는데 작은 방 하나가 방이 안 따뜻해지네.
음.
<laughs> 그래서 기사분을 불러보니까 왜 그 식구가 별로 없던 집은 보일러를 안 돌리는 방이 있잖아요.
음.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왜 뭐 옷방 이런데 짐 쌓아두는 방은 보일러를 안 돌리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보일러가 물이 이렇게 막 회전을 돌면서 찌끄레기가 그 관 쪽에 쌓인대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니, 찌끄레기 너무 우리 사투리 <laughs> 찌꺼기.
아, 맞다. 우리 영상 보면서 사투리 너무 심하다고.
네, 그런 댓글 감사합니다.
아, 제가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또 흥분해가지고. 다시. 어, 그러면 <laughs> 쓰지 않는 방에 그 호수, 그 밸브 쪽에 <laughs> 찌꺼기가 많이 쌓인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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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찌꺼기 때문에 이제 물이 원활하게 이제 이동이 안 되다 보니까 그 방이 따뜻해지지 않았던 거죠.
네. 음,
그걸 제가 육 개월 뒤에 알았어요. <laughs> 그걸 이제 말씀을 하- 못하겠죠.
음. 이제 청구할 수 없죠? 네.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집에 뭔가 문제가 있으면 내가 해버리면 되지만 만약에 누수 때문에 아래층에 피해가 너무 많이 갔다.
음, 맞아요. 음,
이럴 경우에는 뭐 도배 다 해줘야 되고, 맞죠?
음, 맞아요.
그 다음에 뭐, 뭐 가구 이런 것들도 뭐 다 젖었다 이래 되면은 골치 아파지니까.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이게 보험 설계사는 아닌데 그래서 제가 이 아파트에 들어올 때 조금 구축이었어요.
음.
그래서 그 일상생활 배상 책임을 특약으로 하나 넣어놓은 게 있었거든요.
오, 그렇게 또 써먹네요.
어, 예, 신축은 괜찮은데 구축이라서 그 얼마 안 하더라고요.
음,
한 뭐, 한 일, 이천 원인가? 이 정도밖에 안 했어요. 특약으로. 그게 제가 그걸 넣었었거든요.
음, 아, 보상을.
거기서 이제 보상을 받았어요. 만약에 우리 아파트가 좀 오래됐어.
음,
이렇게 되면 그 얼마 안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보험에 그냥 특약으로 넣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왜 우리 애기들 보면 어릴 때 왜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라 해서 애기들 보험에 특약으로 넣어 놓잖아요.
오, 네. 네네네네. 전 있어요. 네네네. 네네.
거기서도 나와요.
어, 나, 난 있어요.
아, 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보니까 세 개가 되는 거예요.
오!
왜냐하면 제가 하나를 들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우리 애들 거에도 보니까 특약이 하나씩 다 넣었던 거죠.
어, 다 써먹을 수 있네요.
어, 이게 잘하면 사고 칠까봐, 뭐, 딴 집 가서 유리창 깰까봐.
저도요. 저도.
맞잖아요. 애 탁 밀쳤는데, 어, 밀쳤는데 콕 넘어져 그 애가 다쳤어.
티비 부시면 물어줘야 되잖아요. 네네.
이런 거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이빨 나갔어. 이래 되면 골치 아프잖아요.
다 물어줘야죠.
아, 그렇죠. 어디 놀러 갔는데 아무 소리 없이 테레비를 탁 밀쳤는데 테레비가 넘어져서 그렇죠.
네. 고, 네, 고가야. 네.
네. 그런 것 때문에 어 맞아요.
<laughs> 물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넣어 놓은 게 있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 세 군데에서 나오니까 이게 자기 분담금이 또 있잖아요.
음.
한 이십 퍼센트인가 이렇게 또 있다고 하더라고요, 공사비에.
네네.
그런데 세 군데니까 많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게 다 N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자기 분담금도 없었어요.
오, 오, 축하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누수 원인을 찾는 검사비하고 아래층에 수리해주는 전액하고 그다음에 우리 집에 있는 그 철거하고 근데 타일은 안 되더라고요.
<laughs> 오, 음,
그게 왜냐하면 그런 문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바닥에 방수하는 재료값이랑 그다음에 그 인건비 이렇게 해서 제가 그렇게 많이 피해를 본 거는 없었어요.
음, 네, 음, 음. 네, 어, 참, 역시 생활의 꿀팁이네요.
어, 네, 네, 어.
이거 알아야지 또 써먹겠다, 그쵸?
아 그리고 네, 그 보험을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의외로 많죠. 근데 애기, 남, 특히 남자아이들 키우는 엄마는 알죠.
아, 그렇죠.
근데 그거를 저는 이번에 이렇게 집 보수에 쓸 거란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 없었어요.
근데 <laughs> 되더라고요.
네.
<laughs> 그게 이제 거주하고 있는 집이면 돼요.
음,
그래서 이제 어, 또 왜 그 보험을 들어놨는데 모르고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애기들 보험에는 보통 그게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한번 확인하시고 좀 오래된 집이다 이럴 때는 그 특약으로 하나 넣으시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오늘 정말 이거 하나만으로도 완전 득템인데요.
아, 그런 거야? 근데 저는 이번에 또 이사를 가면서 너무 많이 겪었어요, 뭔가를. 아, 집을 딱 보러 갔는데 자세히 못 보잖아요.
네.
이렇게 대충 막 이렇게 막 보고 왔어요.
음,
이렇게 저는 집 보면 우리가 도배, 뭐, 누수, 결로 이런 거 많이 생각하잖아요. 그런 거는 어디에서 보든 우리 왜 보면은 집볼 때 뭐 하는 방법 찾아보면 많이 나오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그런데 저는 요즘에 집을 보면서 또 느꼈던 게 뭐였냐면 계약할 때는 몰랐어요. 그 집이 약간 천장에 약간 결로가 있긴 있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아, 남자 혼자 살다 보니 환기를 안 시켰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음, 음.
그리고 짐을 싹 다 빼고요. 가가지고 이제 어디를 해야 되나 딱 보러 가고 창고 문을 열었는데 거기가 창고가 까맣더라고요.
시커멓죠.
네.
곰팡이가 장난 아니죠. 어, 그런 집 많이 봤어요, 저.
와, 그러니까 집 볼 때는 짐이 있어서 그리고 우리가 창고를 열어보나요?
네네. 볼 수 없죠. 잘 안 보죠.
저는 미안해서.
저는 사실 봅니다. 왜냐하면 재건축, 재개발 물건을 워낙 많이 보러 가서.
아, 그래요? 제 그 아파트 재건축할 정도 아직 아니거든요.
<laughs> 그러면 보기가 조금 민망하긴 한데, 되도록이면 저는 이렇게 막 뒤집어서 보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네. 창고 문을 열어보나요?
네, 웬만하면은 실례를 무릅쓰고 죄송합니다. 이러고 여는,
아, 소장님한테 전화를 드렸어요. 와, 이거 곰팡이 너무 심하다고 사진을 찍어서 막 보내드렸거든요.
네, 네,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제가 이랬어요. 그러니까 그 소장님이 뭐라 하시냐면 그거 그 세제 있죠.
음,
요즘 곰팡이 지우는 세제가 너무 잘 나오니까 저도 저보고 지우라고 하더라고요.
저보고 지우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너무, 너무 황당해가지고.
어, 저 옷 열받던데요?
아, 저는 그래서 그럴 수 없다고.
그럼 어떻게 했어요? 해줘요?
어, 저는 이제 청구를 하죠. 음, 미리 이런 거는 이제 고지 안 한 사항이잖아요.
어떻게?
예, 그래서 저는 사실은 소장님께 일단은 먼저 얘기를 해서 매도자분이 알 수 있도록, 이게 만약 세입자가 특히 살았던 경우가 제일 심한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매도자 본인이 산 경우에는 자기가 알기 때문에 거의 다 고지를 해요.
저 매도자였거든요. 거기는.
아, 그거는 속인 거 아닌가요?
아, 근데 모르겠어요. 아, 그래가지고
저는 거의 다, 근데 제, 저랑 거래하신 분들은 다들 보상해 주시던데.
아, 어떻게 보상을 해주나요?
네. 저는, 네네, 그렇죠.
청소비를 주나요?
청소비라든지 이게 백 퍼센트는 사실 받을 수 없죠.
음.
왜냐면 구축이기 때문에 새 것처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비용에서 몇 분의 몇 정도는 서로 합의하에 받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러면 벌써 그거는 잔금을 다 치고 계약이 다 끝나서 상관없이 보수 부분은
잔금하고 관계없죠. 보수 부분이니까. 네네. 왜냐면 고지를 처음부터 하셨으면은 당연히 그걸 감안해서 저희가 계약금을 이라든지 이제 저희가 총 매도가에 그걸 포함을 시키잖아요.
음,
비용 부분을. 그래서 저희가 협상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어, 처음에 그걸 전혀 고지 안 하고 계약금도 다 넣고 잔금까지 쳤다.
음.
이거는 사실 고지 안 한 부분이 되게 크죠. 그리고 곰팡이가 생겼다는 건 결로가 있다든지 뭐 이렇게 습하다든지.
환기를 안 시켜서 그렇죠.
네.
창고 같은 경우는.
근데 아니요, 꼭 환기 아니더라고요. 저는 제가 보니까.
그런데 우리가 계약서 쓸 때 보면 내가 눈으로 확인을 했고 왜 현 시설물 상태로 매입을 한다라는 게 또 들어가잖아요.
예. 네. 네. 아, 근데 그래도 저는 이제 한 번 더 얘기를 하죠. 저한테 다 얘기하신 거 맞냐고 중간에 마지막 잔금 치면서 더 얘기해 주실 거 없느냐 한 번씩 더 물어보죠.
음. 아, 아, 그때는 그렇게 했는데 그 사람은 그래 했지만 그 짐을 빼고 나서 알았잖아.
근데 그 짐 빼기 전에도 본인은 알거든요. 만약에 그게 매도자면은.
근데 네, 예.
세입자인 경우가 저는 사실 문제가 많았지, 매도인 분들은 거의 대부분 솔직하게 마지막에는 어, 여기 조금 이래 조금 흠이 있어요 라고 사실 잔금 치기 직전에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게 제가 만약에 뭐 받아들일 만하다 그러면 제가 거기에 대해서 더 이상 얘기를 하지 않고, 잔금 치기 전에 얘기했는데 제가 확인을 해보고 하겠습니다 하면 같이 집주인하고 가서 확인을 해서 그 자리에서 뭐 얼마를 뭐 이렇게 보상 문제를 얘기한다든지 또는 협의를 한다든지 저는 그렇게 해요.
어, 얘기하다 보니까 어, 또 열받는데요? <laughs> 저는 그래서 제가 세제 사가지고 닦았어요.
<laughs> 어떻게
오, 완전히 안경 쓰고요. 인,
언니 돈 벌어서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인터넷 <laughs> 사가지고 세제 이렇게 이렇게 그 보니까 세제 사니까 눈 보호 안경도 같이 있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뿌리니까 어 신기해. 요즘에 약이 너무 잘 나오더라고요.
아,
저는 창고문을 이제 꼭 열어봐요.
네네.
그리고 이거는 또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게 우리가 부동산에 가서 계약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게 소장님들의 입장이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소장님이 양타야.
음,
매도랑 매수가 같은 데서 했잖아요. 그러면 소장님이 양쪽에서 조율을 해주세요.
그렇죠.
그런데 매도하고 매수한 부동산이 달라요.
음,
그렇게 되면 이 소장님이 책임 전가를 조금 하시더라고요.
음. 그럴 때는 목소리 큰 놈이 이기는 겁니다.
저가 아, 내가 목소리 작았나?
네, 작았어요.
아.
<laughs>
아, 그래가지고 그 집에 가보니까 뭐 문도 하나가 안 되고 뭐 화장실도 그렇고 막 이런 거니까 하나씩 하나씩 제가 또 그 소장님이 좀 제 아는 동생이었어요.
오!
그래서 제가 내가 그냥 바로 연, 연락을 했죠. 그 상대편 소장님한테 집에 가보더니 이렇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뭐 그런 것까지 말씀을 하세요.
음.
이거 해줬으면 됐지. 그거는 그냥 알아서 해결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 안 되죠. 그거는 안 되죠.
아, 나 그때 너무 착했나?
고지, 네.
아,
이제는 안 그러실 거니까 괜찮아요.
이제는 보고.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제가 여기 영상에 나가겠지만 저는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 정말 물이 뚝뚝 떨어지고 바닥에 흥건하게 고이는 정도까지 있는 아파트면 그게 집 안에서 안 잡아지고 아파트 전체 공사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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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어쩔 수 없죠.
근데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세입자를 받을 수도 없어요. 계속 그 시간 동안에 저희는 이자를 계속 내고 있어야 되는 상황도 오더라고요.
아, 그렇죠. 아,
그래서 그런 경우에 외벽 공사를 한다든지 이런 것도 계속 관리사무소에 전화해서 의뢰를 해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그 매도자분이 속이셨어요. 근데 이제 또 상승장이니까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저도 또 말해봤자 또 싸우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비용을 부담하고, 어, 이렇게 한 경우도 있었어요.
음.
그래서
그런데 그거는 원인이 뭐냐에 따라 좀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네.
외벽에서 크랙이 있어서 이게 비가 새서 들어오는 거일 수도 있고요.
네.
저도 이제 그 전에 아파트가 좀 그랬는데 그 위에 층 집에서 이게 왜 샤시 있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아파트가 오래되다 보면 그 샤시에 이제 그 테두리에서 그 틈이 생기면서 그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근데 그 같은 경우는 아파트에서 하는 게 아니라 위에 층 집에서.
맞아요. 예, 예. 네. 샤시 공사를 다 했는데도 물이 떨어지는 거예요.
아, 그럼 외벽일 확률이 많겠네요.
네. 그래서 다, 네.
그건 또 기다려야 되겠네. 아파트 전체에서 할, 공사할 때까지.
어쩔 수 없이 삼 개월 이상을 저희가 이자를 내면서 기다렸던 경험도 사실 또 있고요.
음, 음, 네.
야, 정말 이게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배수가 안 돼가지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이게 사고 나면 꼭 한두 개씩 발생하더라고요.
음,
예, 새 거 아닌 이상.
그렇더라고요. 매번 또 확인을 해볼 수는 없잖아요.
음, 그렇죠.